예뻐. 그.
저기 가서 찍자. 여기 영광이야.
아무도 말 안 듣는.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나, 화이팅! 손 잡아. 예안이 이모 손. 엄마 까줄게 기다려.
예.
우리는 여행에 티비 안 보려고 온 거야.
이따 밥 먹고 하기로 했잖아.
나 못 참아. 아.
밥은 숟가락으로 먹고.
청국장이 기가 막혀.
너 예떠로그에 올릴 거야?
예?
나?
어, 형우도 찍어줄까, 엄마가?
나.
먹어봐, 먹어봐. 화면 있거든. 괜찮아? 안 먹어? 그래, 형이 너무 맛있다.
어, 이거는 고기 만진 거라서 입에 넣으면 안 되는 거야. 아니, 내가 이렇게 중고차 봤잖아.
귀여워 죽겠다며.
이거 전 모델, 그러니까 얘는 이십사 년도부터 이거고, 하이 리무진 위에 높은 거.
어, 귀여워. 누구 닮은 거야?
나.
성우 닮은 거 같아.
그게 이십삼 년식이 삼천오백이야.
아니야, 저 따봉이는 이모배에서 나왔잖아.
근데 얘가 깡통이 삼천오백이야.
따봉이.
아.
예건이 나나배에서 나왔으면 어땠을까?
빵?
여자가 나오겠지?
얘 모델,
왜?
여자 예건이가.
모델에
어이?
나나 얼굴을 닮은 여자.
봄차차 어, 또 비 온다.
나나 얼굴 예뻐서?
어, 나나.
예안이 오늘 누구랑 잘 거야?
카드 찍은 게 더 예쁘던데.
너무해.
젊을 때가 더 예쁘다는 거야.
오늘 우리 제주도 와서 못 가.
때렸어, 엉아. 장난치다가 때렸어? 장난 그렇게 장난치면 안 돼.
울지 마. <laughs> 얘가 이제 더 많아, 더 많아.
딴딴따단. 떼굴떼굴 떼굴떼굴 도토리가 어디서 왔나.
도토리가 어디서 왔나? 지니 지니 아리바시 어서리 베스티 말소다 밥 가와나 겠니다 애니말 겠니다 깐네소다 밥 말소다 밥.
비타민다. 비타민다. 내려와! 어우, 진짜 빨라.
하나, 하나 안아줄게. 엄마, 예떠로그 안 만들 거야?
아?
안 만들 거야?
뭐?
이거 제주도 여행 안 만들 거야?
만들어야지, 왜?
나이스! 당장 사십오 명이던데?
그래?
자, 그럼 내려오세요.
<laughs> 서봐.
우와, 저 콜리가 약간 보는 거야. 양떼 목장 알지? 양떼, 양치기 소녀, 여기가 어디?
당나귀다, 당나귀.
예현이 형은 모자 썼어. 아, 왜 이럴까?
쟤 막 발로 친다? 달라고?
예선은 안녕한다, 돼지가. 돼지는 꿀꿀.
한이 이는 깨끗해? 봐봐.
아니,
아, 너무 귀여워.
아기 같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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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이렇게 해줘.
쟤 나나가 제일 좋아하는 애야. 귀여워.
예서 여기 서봐. 좋아요?
강아지 털이 좀.
안녕 해줘, 안녕.
아니 없어진 것 같긴 한데.
이모 봐. 나도 괜찮아요? 네네.
나나 봐. 야, 멍멍이 얼굴이 <laughs> 멍멍이 불쌍해.
당나귀 어디 나오지?
동키.
응, 응, 응.
우와. 아, 해봐, 이하나. 어머, 잘 먹는다. 예서야, 계속 줘.
왜, 왜?
아니, 쟤네.
잘 먹네, 그치?
맛있니? 물어봐, 이하나.
맞니?
또 누구 줄까?
선우도 줘볼래?
아니야, 뺏긴다. 아!
선우 누나 걸로 해.
선우도 줘봐. 아빠랑 같이, 아빠랑.
미쳐.
어, 작은 애 주자.
괜찮아.
또 여기 여기 떨어졌어, 또.
아, 저 애기 주고 싶다.
어디 애기?
쟤, 저. 어, 먹었다. 아이씨. 아이씨. 무슨 소리야?
안녕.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줘야지 먹는 거야, 한이야.
어, 한이가 바닥에 있으면 안 보인대.
아, 먹어.
손에 해야 준.
비가 온다. 신기하네.
조금만 해.
너. 홍건도.
이래서
어? 아, 말지 마, 말지 마.
밥 좀 먹어, 예서야.
그거 입고 와 해가지고 이렇게
아빠 선우 잘 먹고 있어요.
이 소리 나면서 왔잖아.
얘기해줘.
나 한라산.
한라산 하나랑 켈리 하나만 주세요. 네. 선우가 조금씩 먹어.
야, 내 시장이 많잖냐, 확실히.
아.
어머, 어머.
선우야, 조금씩.
내 몫이야, 예서야.
안 해봐.
한이 먹을래?
한이도 일로 와봐.
샀는지 봐봐. 뭐 샀는지 말해줘.
응?
뭐 샀는지 말해줘.
볼펜, 메모지, 손톱깎이 다른 데에서 샀고, 쫀득이, 스페셜, 마지막으로 선풍기까지 샀어요. 안녕.
모바.
아니야, 아니야, 밑으로 밑으로 이모 봐야지.
뿌이.
뿌이, 나도 찍어줘. 야, 선우 여기 서봐. 선우 여기 서봐. 누나 보고 서봐.
네네. 아가지.
문어. 까꿍.
까꿍. 아, 귀여워.
예떠로그 해주세요.
안녕.
응, 안녕.
가을 겨울이래.
안녕.
웃어, 웃어. 아니, 엄마 도와줄게. 기다려. 아이스크림 먹을 사람 말 잘 들어야 되는 거 알지? 선우야, 엄마 봐.
안녕, 해봐해.
안녕.
선우야, 브이알에 누나가.
여기 귤이 있는데. 나나나나. 나나나나. 아니야, 여기. 여기.
<laughs> 어, 뒤로 넘어가는 거 아니야? 가장.
너 매워서 못 먹잖아. 아이, 아빠 왜?
아,
그렇다고?
아니, 떨어져 있다. 저기 있다.
바닥이 보인다.
아니, 저기 또 있어.
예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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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아, 이 바닥이 보인다.
진짜네.
이베이의 최고 속도입니다. <laughs> 자, 그래서 느림의 미학이고요. 자, 여러분 주의사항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들고 있는 소지품, 특히 핸드폰 물에 빠져보면서 우리 미팅 다, 다 했잖아요. 자, 우리 미팅하는 장소 아닙니다. 자, 다시 밖으로 꺼내서.
그래서 뭘.
가자, 가자, 출발.
출발.
누나 진짜 멋지다.
허리를 딱 펴. 누나가, 누나가 완전 여유 있게 타네.
아, 좋아? 우와, 진짜 예쁘다.
얘들아, 살짝 뒤돌아봐.
오빠 말. 우와. 선우, 예야.